네, 계속 가라고요? 몇 곡을 해야 되는 거예요? 또 제 뒤에 또 어, 선배님들이 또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어, 그래도 여러분들이 또 하시라고 하니까 또 해야겠죠? 자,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제가 직접 작사, 작곡을 했습니다. 어, 제목이 대전역 골목이라고. 뭐라고요? 여러분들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야 될 노래입니다. 아시겠죠? 오늘 계룡에 이렇게 왔는데 또 계룡에 관한 노래도 하나 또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집에 가서 한번 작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어떻게 오늘 계룡시장 혹시 참석하셨습니까? 아유, 안녕하십니까? 아, 우리 시장님께 박수 한 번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저를 정말 많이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데 오늘도 참석까지 해주셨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. 자, 다음 곡 이어서 대전역 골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많이 주세요!